언니는 그저 친구들의 감정 쓰레기통일 뿐이에요. 언니, 오늘도 그 친구 전화 받았어요? 언니 혹시 친구랑 통화하고 나서 핸드폰을 내려놓는 순간 온몸에서 힘이 쭉 빠지는 느낌 받아본 적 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깨는 축 처지고 머릿속은 복잡하고 괜히 한숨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럴 땐 소파에 그냥 쓰러져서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게 되죠. 그건 언니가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언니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얘 있잖아." 이 한마디에 벌써 피곤해지는 사람. 언니 주변에도 있죠? 전화벨만 울려도 벌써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람. 처음엔 좋은 친구가 되고 싶었어요. 남편 얘기, 시댁 얘기, 직장 상사 얘기. 같은 40대 여자로서 너무 공감되니까 같이 화도 내주고, "진짜 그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맞장구도 열심히 쳐줬죠. 그런데 언니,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나를 친구로 보는 게 아니라 자기 감정을 쏟아부을 쓰레기통으로 쓰고 있다는 걸요. 똑같은 불만을 벌써 몇 년째 듣고 있는데 상황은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조언을 해줘도 그래도, 근데로 시작하는 변명만 돌아오고 결국 다시 똑같은 얘기를 처음부터 반복하죠. "너는 그래도 괜찮잖아."
제일 속상한 건 이거예요, 언니. 내가 용기 내서 "나도 요즘 좀 힘들어" 라고 꺼냈을 때 돌아오는 대답. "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 비하면 넌 행복한 줄 알아야지." 그 순간 내 고민은 공중에서 뚝 떨어져 바닥에 부서져요. 그리고 다시 내 가슴속 깊숙이 꾸역꾸역 밀어넣게 되죠. 이 사람한테 내 얘기 꺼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왠지 내가 나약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더 입을 다물게 돼요. 친구 전화를 끊고 나면 이상하게 몸이 천근만근이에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누워있고만 싶죠. 그건 그 사람이 언니의 귀한 에너지를, 소중한 오후 시간을 다 빨아먹었기 때문이에요. 착한 사람 컴플렉스를 내려놓으세요. 우리 40대 착하게 살아왔잖아요. 엄마한테도 남편한테도 아이들한테도 직장에서도 이젠 친구한테까지 착하게 굴 필요 없어요. "지금 좀 정신 없어서 나중에 통화하자. 오늘은 내가 좀 쉬고 싶어서 못 받겠어." 이렇게 말하는 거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언니의 평온한 오후를, 저녁의 여유를, 주말의 휴식을 지키는 최소한의 자기 돌봄이에요.
진짜 친구라면요. 언니가 "오늘은 좀 힘들어" 라고 말했을 때, "그래? 무슨 일 있어? 내가 들어줄까?" 라고 먼저 물어줄 거예요. 언니의 침묵을, 언니의 한숨을, 언니의 지친 목소리를 알아채 줄 거라고요. 이제는 언니 마음을 먼저 챙기세요. 언니, 40대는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요. 아이들은 곧 독립할 거고 우리한테 남는 건 결국 우리 자신이에요. 그때 가서 나는 왜 내 마음은 한 번도 제대로 돌보지 않았을까 후회하지 말아요. 내 마음이 병들어가는데 남의 하소연 들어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통화 거절하는 것, 만남 미루는 것, 그거 미안해할 일 아니에요. 언니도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언니, 오늘 저녁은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 가져보세요. 핸드폰은 멀리 치워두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요. 언니가 언니 자신에게 제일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